Git 명령어 외우기 전에 기본 개념을 알아두고 가면 좋습니다. Git에는 세 가지 논리 영역이 있습니다. 먼저 working directory는 로컬 파일의 폴더 경로로 우리가 실제로 파일을 수정하는 작업 공간입니다. 두 번째, staging area. Git 저장소에 commit을 하기 전 저장소에 기록할 변경 사항들을 모아두는 준비 영역입니다. 세 번째, repository. commit이 완료되어 버전이 영구적으로 저장된 상태입니다. 상태라고 표현했지만 물리적인 의미의 저장소도 repository라고 합니다. Git이라는 숨겨진 폴더 내에 존재하는 물리적 데이터베이스를 가리킬 때는 저장소이고 지금까지 발생한 모든 commit들의 집합체라는 관점에서는 상태이죠. 그렇다면 commit은 무엇일까요? Commit은 단순히 저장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특정 시점의 프로젝트 전체를 마치 사진 촬영하듯이 스냅샷으로 찍어 영구적으로 기록하는 것입니다. Commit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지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렇다면 Git은 왜 이런 세 개의 계층 구조를 가지는 것일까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여러 개의 파일을 한 번에 수정했습니다. 그런데 이 수정 내역에는 단순한 오타 수정도 있고 긴급한 버그 패치도 있고 refactoring도 있다고 해봅시다. 이때 staging area가 없다면 이 모든 변경 사항을 한 번에 commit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되면 이 commit이 어떤 변경 사항과 관련된 내용인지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되고 commit 내역이 지저분해집니다. 하지만 staging area가 있다면 여러 파일을 수정했더라도 오탈자 수정한 파일들은 따로 staging하여 git add에서 오타 수정이라는 이름으로 commit하고 버그 패치 파일들은 또 따로 staging하여 버그 수정이라는 이름으로 commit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dd 명령어로 staging 한 상태에서 코드 검토를 한 번 더 할 수도 있죠. 아, 물론 저는 그냥 /am으로 바로 올려버립니다.